구간 단속 카메라, 그거는 어떤 원리이냐? 단속 카메라가 우리가 타고 있는 차의 속력을 재서 과속인지 아닌지를 측정해서 벌금을 물린다는데 도대체 내 차의 속력을 어떻게 재느냐? 내가 A 지점을 지나고 B 지점을 통과할 동안에 일정 시간보다 빨리 도착했다면 내 차는 과속 차량으로 보겠다 하는 거죠. 과속 단속 센터에서 이거를 인지할 때 이 자동차는 과속이로구나 라는 거를 뭔가 서로 수신할 수 있는 장치가 있다면 내 차의 속력을 과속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다중섬광 사진이라는 걸 설명했었는데 요걸 가지고 계산 문제 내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한번 연습해보자. 몇 가지 연습만 해보면은 요거는 간단해. 근데 계산이 소수점 단위로 나와서 조금 귀찮아. 산수 문제야. 이럴 때는 이제 이런 값을 줘. 1초에 10 셔터 섬광 카메라다. 이래놓고 그 카메라를 가지고 저렇게 운동하는 자동차의 운동을 섬광 사진을 찍었다. 그러면 저 자동차의 속력을 계산하여라 라는 문제야. 거리가 여기 나왔네. 이동거리. 그럼 지금 속력을 계산해야 되니까 저게 이동한 거리랑 걸린 시간만 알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저희 거리는 알겠는데 이제 시간을 알아야 돼. 그럼 여기 지금 몇 셔터를 찍었는지를 알아내면 돼. 빨간 점선이 있는데 0초부터 시작하자. 시작하면은 하나, 둘, 셋. 0초에 처음 자동차는 저건 시작점이야. 저 시작점부터 1, 2, 3, 3셔터를 찍은 사진이에요. 자, 그럼 계산해보자. 지금 1셔터를 찍는 타임을 여기서 구해야 돼요. 그럼 봐봐. 1초에 10셔터의 섬광 카메라는 1 shutter time이 1초 나누기 10, 0.1sec예요. 자, 그래서 4장의 프레임을 찍는데 걸린 시간은 3셔터이고 한 셔터당 0.1sec가 걸리니까 3셔터는 0.3sec가 걸리고 그래서 4장의 프레임을 찍을 때는 0.3sec가 걸렸다. 이 사진을 찍을 때 걸린 총 시간은 0.3sec예요. 그래서 이 장난감 자동차의 운동 속력은 70cm 나누기 0.3sec를 계산하면 됩니다. 그 다음 연습 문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A하고 B가 뭐가 다른지 사진부터 비교해 봅시다. 그러면 다중섬광 사진은 어떻게 표현하는지 A가 운동하는 거 먼저 보여줄게요.
좀 다르지? 똑같은 운동을 섬광을 매번 주면서 찍으면서 한 슬라이드에 표현하는 거야. 동영상으로 우리가 본 거하고 연속적인 사진을 표현한 거하고 느낌이 굉장히 달라. 두 가지로 이제 표현해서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B라는 물체가 운동한 거를 다중섬광 사진으로 찍은 걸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건 뭘까요? A하고 B하고 뭐가 다를까? 분명히 셔터수를 같은 시간 간격으로 찍었는데 얘는 금방 끝났어. 빨리 지나갔지? 즉 사진 숫자도 몇 개 만에 끝난 걸로 봐서 프레임 수가 몇 개 안 돼요. 즉 등속 운동이야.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일정해. 하지만 속력이 빠른 거죠. 자, 그래서 A보다 B가 속력이 빠르지만 둘 다 공통점은 등속 운동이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셔터수를 가지고 저 거리 가지고 속력을 구하라. 뭐 이런 문제가 나와. 자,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속력을 구하는 거 선생님하고 연습 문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 두 개의 이제 이동 거리는 저기 센티미터로 나왔고 몇 개의 사진이 찍혔는지 그동안 간 거리와 셔터 수가 몇 장이라서 걸린 시간이 얼마인가 이걸 가지고 거리 나누기 시간으로 속력 구하면 된다 그랬어요. 자, 얘는 24초에 120 셔터를 찍는 섬광 카메라다. 그러면 한 장당 몇 초만큼 걸려서 몇 장을 찍었나 이거 알아내야 되는 거잖아. 그럼 24초를 120 셔터로 나눠. 그럼 1셔터를 찍는데 걸리는 시간이 0.2sec라고 나와요. 자, 처음부터 시작해서 장수를 세. 하나 빼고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장을 찍었네. 13개의 물체 사진을 찍는데 걸린 시간은 12셔터야. 근데 여기는 지금 12장의 사진을 찍는데 걸리는 시간은 0.2초 곱하기 12셔터 곱하면 2.4초가 걸린 거죠. 총 시간이. 그러면 2.4초 동안 48cm를 간 사진을 찍은 거다. 그래서 A의 속력은 저걸 계산하면 0.2m/s가 나온다. B라는 물체는 저거보다 이제 속력이 빠를 거야. 54cm를 가는데 지금 프레임이 몇 개예요? 첫 번째 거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의 사진을 눌러서 찍은 거 아니야. 1.2초 걸린 거죠. 총 시간이. 그러면 B의 속력은 전체 이동거리 54cm를 가는데 걸린 시간이 1.2초이므로 계산을 하면 0.45m/s다. 그럼 위에 거 0.2m/s보다 속력이 더 크죠. 아까 사진이 금방 끝나버렸죠. 등속운동은 이제 이 정도로 하고 재밌는 자유낙하 운동에 대해서 할 건데 동영상 먼저 보고 설명을 하겠습니다.